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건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속을 받거나 아니면 시기가 좋아서 집값이 확 오르거나 아니면 복권이 당첨되는 것처럼 말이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평범한 사람이 인생의 상승 곡선을 타기 위해선 운과 더불어 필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실제 부자가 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성공의 과정을 몇몇 장애물이 있는 단거리 직진 코스로 생각한다. 하지만 현실은 딴판이다. 성공의 길은 수많은 우여곡절과 반전과 함정, 예기치 못한 만남과 기회로 점철된 장거리 여행이다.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어느 문이 어디로 열릴지 알 수 없다. 인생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난 일들로 가득하며 상당 부분은 내가 통제할 수 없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내 반응은 어땠는가? 그 대응 방식들이 지금의 내 상황에 꾸준히 기여했다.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무엇을 생각할지, 어떻게 반응할지, 어떤 선택을 할지 통제권은 전적으로 나에게 있다. 내 상황을 지휘하는 총감독은 바로 나다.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다. 내가 깨닫지 못했을 뿐. 생각과 행동과 반응이 모여 선택이 되고 이런 선택들이 나의 미래를 조성한다. 내 인생은 결국 내 선택들의 결과다. 때로 나쁜 결정을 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거기에 대처하는 방식이다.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선택의 질을 높이자.
어, 이 문구 중에서 제가 진짜 공감이 됐던 문구가 뭐였, 뭐였냐면은 이런 선택들이 나의 미래를 조성한다. 이 문구가 진짜 공감이 많이 갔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 과거에 그 소비 요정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과거에 월급이 뭐 한 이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백오십만 원 이상을 이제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과거에 그 소비했던 거에 있어서의 가장 선택이 잘못됐다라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저희 아들이 이제 오 개월 정도 됐었을 때 이 교육 욕구가 이제 갑자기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잘 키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신용카드로 오 개월 아이를 위해서 전집을, 교육 전집이 있거든요.
있죠.
푸 땡땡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그런 거를 오백만 원 정도로 제가 신용카드로 한 번에 이제 긁은 거죠.
네, 있죠, 있죠.
이게 할, 예, 오백만 원.
오백이요?
그래서 할부로 그걸 긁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의 미래는 어떤 이, 어떤 불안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어, 우리 아이한테 교육을 하기 위한 나는 좋은 엄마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 아이가 팔 개월 때쯤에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근데 삼 개월 전에 제가 오백만 원을 전집을 긁어놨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들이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병원비가 이제 몇백만 원이 나왔는데 그리고 앞으로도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 통장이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어? 내 과거의 선택들로 내가 지금 당장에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쓸 돈이 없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내 과거의 선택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으로 그때 딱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직도 딱 그 시점이 생각이 나거든요. 제가 마음을 먹었던 순간이 아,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 그리고 내 미래를 바꾸기 위한 다른 행동들을 하면서 선택을 이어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제가 재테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게 했던 그런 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 인생을 바꾸려고 했던 순간들.
네, 그래서 이 문구가 엄청 공감이 갔어요, 저는. 네, 실제 제 경험이어가지고. 네.
왜냐면 실제 그 저도 이제 아이를 키워봐서 그 전집에 대해서는 정말 아이를 키우는 모든 엄마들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저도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실 한 벽면을 책장을 먼저 그 거실 전면에 딱 맞게 책장을 먼저 구비한 다음에 하나씩 이제 채워 넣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결과적으로 지금 저는 이제 아이가 이제 고등학생이고 중학생인데 지금도 그 전집을 지금 당근으로 육십 권에 이만 원 막 <laughs> 이렇게 팔고 있었는데 있는데도 잘 안 나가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거 뭐 잘 보면 상관이 없는데 아이는 아직 지금 그거에 관심이 없는데 엄마의 욕심으로 이 정도는 해줘야지라는 그런 게 참 별로 필요하지 않은 그런 소비가 이게 쌓이면서 우리의 재정 상태를 좀 힘들게 하는 그런 것 부분이 저도 이제 경험이 있었는데, 또 보면 여기 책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내 인생은 왜 항상 거기서 거기인지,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왜 항상 그저 그런지, 내게 걸리는 것들은 왜 항상 이 모양인지 궁금한가? 그것은 내가 동일한 사고 과정과 의사결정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이다.
와, 이거 진짜 좋은 말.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그것은 더 이상 실수가 아니다. 너의 선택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지금 자모님 말씀해 주신 게 미혼일 때 그 금전적인 거에 대해서 어, 소비하고 막 이랬던 게 카드 돌려막기 하고 이러면서 한번 이제 먼저 겪다 보니까 그래서 결혼해서는 겨-, 정신을 차렸어요. 그런 재정적인 부분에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직장인들이 모두가 느끼는 것처럼 고용 불안이나 뭐 소득 절벽, 뭐 노후 불안 이거에 대해서는 항상 그 불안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어떻게 좀 타개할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내가 십 년 후에도 또 이런 후회를 할 것이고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으면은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도 똑같은 실수를 하고 있을 텐데 안 되겠다. 지금이라도 뭔가를 좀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가장 중요한 게 경제적인, 재정적인 부분이니까 저는 이제 부자가 되자, 재테크를 해보자 선택을 하게 됐고, 또 이제 행동을 옮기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이게 결심은 하지만 그래 나 부자 될 거야 결심은 하지만 이게 실제로 행동을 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럼에도 계속 관심을 가지니까 이제 저의 첫 행동이 서울에 강의를 들으러 온 거, 이게 저한테는 엄청 큰 행동이었고 쉽진 않잖아요.
완전 아,
그래서 저한테 나에게 선물을 주겠다라는 생각이 제 생일날 제가 그 강의를 처음 들었거든요.
어려워요.
나에게 주는 선물이고 그냥 소비적인 선물이 아니라 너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너에게 정말 좋은 생일 선물이 될 거야 라는 그게 이제 시작이 돼서 강의도 듣고 책도 읽고 커뮤니티 합류를 하게 되고 좋은 선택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많이 와 닿은 부분이 있었어요.
재테크 처음에 하겠다고 와서 저는 이미 선택을 했었거든요. 난 재테크로 일어나 보겠다 라고 해서 이제 이미 왔었는데 월급쟁이 부자들에 와서 한 오 개월이 지나도 아, 엄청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마음을 먹었어도 예, 그렇게 열심히 안 하고 조금 겉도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흔히 말하는 딥 다이브를 못하는 상황이 오 개월, 육 개월 됐고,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상황은 사실 좋아지지 않잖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은 선택을 해요. 그때도 이제 그 구해줘 월부 같은 그 팟캐스트가 있었고, 어, 제가 지금 뭐 구해줘 월부에서 사연을, 사연자가 돼서 이렇게 신청을 했었고, 그때 이제 코크님도 처음 봤었어요. 네, 그 저희 왜 라디오 부스에서 할 때 그게 되게 작은 계기였는데 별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방송 준비하면서 그때 제가 썼던 메일을 봤어요. 근데 막 또 구구절절 하더라고요. 구구절절 사연자처럼 이렇게 쫙 쓰면서, 근데 그거를 그, 그 작은 계기로 인해서 제가 그때 너바나님이랑 코크님이랑 그 처음 직접적으로 만나고, 그래서 제가 집에 돌아가는 그 길거리에서 진짜 잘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잘해보고 싶다. 왜냐면 진짜 내 눈에 정말 있는 거예요. 그런 성공한 사람들이. 그 아우라가 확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제가 배우자도 반대하고, 그때 회사도 제가 되게 바빴거든요. 그런 거를 그동안 핑계 삼았다고 하면 그 선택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제가 투자자로 변했었던 것 같고, 그 선택이 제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던 거에 대한 아주 좋은 계기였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써 있잖아요. 이 초반부에 성공의 과정을 단거리 직진 코스로 생각한다. 근데 하지만 현실은 딴판이다. 성공은 장거리 여정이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장거리 여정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 이게 장거리 여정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제가 한 십 년 정도 재테크 해보면서 저희 나이의 친구들과 보면은 또 인생이 한번 바뀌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친구들과 다른 게 엄청나게 잘한 선택을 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오십일 대 사십구로 조금만 좋은 선택, 내가 좀 불편한 거, 돈 쓰고 싶으면 조금 안 쓰고, 차 사고 싶으면 안 사고, 스타벅스 커피 마시고 싶으면 메가커피 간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나를 통제하는 범위로 그냥 매일 조금씩 살아왔는데, 지금 그게 십 년이 지나고 보니까 굉장한 큰 차이를 낳았거든요. 저는 여기서 그 이 여기 선택에서 얘기하는 게 뭔가 내 인생을 뒤흔들 매일의 선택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오늘 오늘 하루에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선택을 그냥 오십일 대 사십구로 계속 해나가면 분명히 인생이 장거리 여행이기 때문에 그게 바뀐다는 거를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이 책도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너나위님 그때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때 너나위님이 이제 투자하려고 직장도 옮기고 회사도 옮겼다. 그게 되게 저한테 되게 크게 와닿은 거예요. 근데 나는 회사는 옮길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집을 옮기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그때 실거주를 아주 무겁게 깔고 앉았으니까 너바나한테 가서, 너바나님 저도 실거주를 유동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돈을 뺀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대출을 주담대를 받고 있는데 삼억이라고 하면 전세를 주면 오억이거든요. 그럼 그게 이억이 나와요. 제가 그 대신에 월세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이억을 투자금으로 활용하려고 그렇게 여쭤봤거든요. 너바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또 막 또 막 울먹이면서 왜 너, 왜 너나위님은 되는데 왜 저는 안 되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너 그때는 뭐 물반 고기반이었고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다.
아, 시장이 다르다.
예. 근데 그때 무슨 말인지 이해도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안 되나 보다 아, 라고 생각하면서 논현역으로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근데 그 솔루션 그 자체는 제가 온전히 소화하지 못했지만 그냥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까 그 사모님 얘기했던 그 선택을 질을 굉장히 극도로 높인 사람이 저한테 해준 얘기가 있었고, 그 얘기로 내가 그게 온전히 이해되지는 않았지만 뭔가 나도 이 선택을 똑같이 벤치마킹하면 잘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그냥 많이 믿었던 것 같아요. 믿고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어, 삶을 바꾸려고 노력했던 거에 그때 제가 이 선택이 되게 좋았다고 예, 추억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선택들이 모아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연자에서 이제는 그 사연자분들한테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지금의 이 자리에 온 게 아닌가.
그렇죠. 네. 그리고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그때 저랑 같이 녹음하셨던 게 제주바다님이고 자모님도 했어요.
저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상의하는 바가 굉장히 큰 거예요. 내가 실제로 그 선택의 질을 높인 사람을 실제로 조우하고 그렇게 임팩트를 있는 그 순간을 가지는 거는 굉장히 우리의 큰 예, 계기가 되고, 그 에너지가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되거든요. 그럼 그거, 그냥 그거 가지고 또 육 개월 가는 거예요. 그럼 또 다 떨어지면 또 만나서 또 이렇게 채우고, 예, 그런 식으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힘을 또 사람을 통해서도 얻지 않았나. 예, 선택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주변에 좋은 선택들을 해서 좋은 결과를 낸 사람들과 좀 어떻게 보면 가까이 있고 그걸 느껴봐야지 그거에 대해서 아 진짜 저게 중요하구나라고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저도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은 지역 분석을 하거나 그럼 이제 실제 그 현장에 가서 되게 아침부터 밤까지 막 돌아다니잖아요. 중간중간에 현타가 오죠. 내가 지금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깜깜한 밤에 알지도 못하는 동네에 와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집에 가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할 일을 하는 거. 물론 처음에는 집에 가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드니까. <laughs> 그랬는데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마음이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가서 후회하는 거야. 아, 내가 좀 더 그때 이왕에 나간 거 좀 더 내가 할 일을 좀 마무리 짓고 올 걸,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번에 갈 때는 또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때는 아, 그때 내가 가서 후회했었지. 그러면 오늘은 그냥 한 김에 좀 힘들지만 오늘은 끝까지 가보자 라고 스스로한테 좀 이렇게 응원을 했더니, 그러고 나서 집에 가면 몸은 좀 힘들지만 아, 그래도 내가 오늘 할 일을 했네, 오늘 좋은 선택을 했네, 이렇게 그러니까 좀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책에 맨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인생이 마음에 들지 않는가? 선택의 질을 높여라. 우리는 어차피 매일매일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내가 조금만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질을 높이라는 그런, 그런 얘기잖아요, 사실.
이 많은 분들이 이 선택할 때 이런 게 있거든요. 뭐가 있냐면은 조금도 나는 이 선택에서 손해보기 싫다. 그러니까 이 선택을 했는데 선, 손해보기가 싫은 거예요.
아,
내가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 선택을 해서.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그거 처음에 그런 고민을 했었거든요. 내가 만약에 부동산 투자한다라는 그 선택을 하고 어, 이걸 나 망하면 어떡하지? 잘 안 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생각했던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부동산 투자로 결과 낸 사람이 없나? 라는 걸 생각해보니까 결과를 냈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럼 결과를 낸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면서 실제로 이 부동산 투자를 이어나갔지? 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제가 월부에 온 것도 있거든요. 이게 부동산 투자를 결과 낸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해나가면서 했는지를 보고 내가 그거를 그대로 흡수를 하자. 예, 그게, 그게 훨씬 더 내가 빨리 갈 수 있는 길이겠다.
안전하면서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예, 예, 어, 네, 그렇게 생각하고 선택을 좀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 특징이기도 한데 어떤 거냐면 어, 인생에서의 그 최고의 선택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매번 그 상황에 맞춰서 고민을 하고 최선의 선택을 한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최선의 선택을 좋은 결과로 만들어내는 거는 저라고 생각해요. 내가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을 어, 이게 잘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하기보다 오히려 아, 내가 선택을 했으면 이 결과를 내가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 행동들을 채워 넣어야지 라는 거가 오히려 이 결과 만들어내는 데는 더 중요했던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투자로서도 실패하지 않고 좀 계속 해나갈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좋은 선택 하실 때도 뭔가 어, 내가 너무 망하면 어떡하지? 내 선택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결과를 만들어내게끔 내 행동을 좀 바꿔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얘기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선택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서 모든 건 우리가 다 성공 공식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성공 공식을 저희가 굳이 뭐 돌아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공부를 한다고 하면 투자는 배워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선택에 남이 했던 걸 그대로 쫓아가고, 확실히 자모님이 얘기했던 게 굉장히 공감 가는 게, 이 선택을 했으면 내가 그 선택을 그냥 옳게 만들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을 통해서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지점으로 순식간에 오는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이제 긍정적인 선택을 이제 늘려나가야 되는 거고, 책에 나오면 이제 그 미첼의 이야기라는 게 나와요. 이 사람이 스물일곱 살 때 오토바이 사고로 이제 몸에 육십오 퍼센트의 화상을 입게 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회복해서 조종사 자격증을 땁니다. 근데 조종사 자격증을 땄는데 이게 또 얼마 안 지나서 비행기 추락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반신 마비가 되고 평생 휠체어에 의지해 이제 살게 되는데, 근데 지금 이분은 현재 어떻게 됐냐. 되게 유명한 저술가이고 그리고 동기부여 강연가이고 중간에 또 국회의원 후보로도 나가고 명망 높은 환경운동가로도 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엄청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세요. 지금도 이제 휠체어 타고 계시지만. 근데 그분이 인터뷰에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냐라는 질문에 뭐라고 답변을 하냐면, 그것도 책에 나옵니다. 장애인이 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었던 일은 일만 가지였다. 지금은 구천 가지가 된다. 선택은 두 가지다. 못하게 된 천 가지를 곱씹든가 남은 구천 가지에 집중하든가. 아, 이 답변을 들으면서 와, 내가 사고를 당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럼에도 그 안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선택하고 그걸로 밀고 나간 이런 내용들이 책에서 되게 녹여져 있고 사례로 되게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